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한 시부터 어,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방송 진행하게 된 쇼호스트 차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어, 사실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께서 이 청소기를 구매할 때는 어떤 거를 보고 따져야 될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 청소기가 뭐가 중요해, 대충 뭐 그냥 잘 되기만 하면 되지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많았을 거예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도 그 전에 혼자 많이 살았었고, 사실 새 집에 들어갈 때 청소기를 바꿔가지고 들어가게 되는데, 어떤 청소기 사야 되지? 그냥 포털 사이트에다 검색해가지고 지식 쇼핑으로 그냥 최저가 찾아가지고 대충 이름 들어본 브랜드 그냥 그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제가 이종의 청소기를 보내드릴 거예요. 하나는 그냥 핸디형 무선 청소기고 하나는 유선, 어, 진공 청소기를 보내드릴 건데, 우리 집이 원룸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좀 큰 집이라든지 어느 집이라든지 거기에 맞춰가지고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괜찮은 물건들이거든요. 제가 하나하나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대웅 모닝컴의 핸디형 청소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핸디형 청소기 이렇게 생겼거든요. 되게 작죠? 약간 아기자기한 느낌이 딱 첫눈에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청소기를 처음 봤을 때도 어, 이거 핸디형 청소기 치고 되게 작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작으니까 아무래도 걱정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어, 잘 흡입력은 좋을까? 안에 뭐 청소를 되게 자주 해줘야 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청소기 같은 것들도 이 대웅 모닝컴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소형 가전을 굉장히 오랫동안 생산을 해왔던 그런 기업이에요. 그래서 정말 그 소비자들, 제품 사용하시는 사람들에 맞춰가지고 편의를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해서 제품들을 개발을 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일단 디자인부터 한번 깔끔하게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죠, 디자인이. 앞쪽에 이렇게 유광의 버건디 느낌으로 색상이 들어가 있고요. 뒤쪽은 실버 느낌으로 색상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사실 청소기가 디자인이 뭐 중요한가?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정말 오산입니다. 청소기, 특히 이런 소형 가전들은 차라리 큰 가전이면 진짜 인테리어에 맞게 그냥 구매하시잖아요, 보통. 근데 이런 소형 가전들은 그냥 구매해놓고 별로 인테리어 신경을 안 써요. 그냥 구매해놓고 어디 넣어놓으면 되지, 수납 공간에 넣어놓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이런 소형 가전들이 정말 집 가운데 떡하니 자리를 하게 되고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인테리어를 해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디자인 딱 보시면은 그냥 우리 집이 화이트 톤이에요, 블랙 톤이에요, 어디 놔도 깔끔할 것 같죠. 근데 지금 조명 때문에 약간 안 보이는데 여기 안에 앞에 보시면 꽃무늬가 있어요. 꽃무늬 지금 보이시죠? 꽃무늬. 이렇게 꽃무늬가 아기자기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이뻐요. 이 실버 색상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게끔 꽃무늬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꽃무늬들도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활용도가 있게 들어간 꽃무늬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들 한번 보시면서 아, 이거 우리 집에 있으면 괜찮겠다, 이런 생각 아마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좀 깨끗한 청소기 집에 두시면은 그거 자체로도 인테리어 효과가 있으니까 하나 가져가 보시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아까 제가 이거 꺼낼 때 어떻게 꺼내는지 혹시 보셨나요? 이게 지금 일반 거치 상태거든요. 일반 거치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그냥 꺼내실 때 이렇게 꺼내시면 돼요. 여기에서 어, 그냥 지금 거치된 상태. 그래서 내가 청소를 해야겠다라고 하면 그냥 그대로 들어가지고 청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저도 핸디 청소기를 원래 사용을 해봤는데 이런 대각선 형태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보통은 세워요. 세워서 아래에 있는 그 충전 단지에다가 딱 맞춰가지고 청소기를 충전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그냥 이렇게 구십 도로 딱 빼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비스듬하게 나가버리면은 아래 단자가 무너져 버리거나 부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진짜 오래 못 쓰는 건데 이거는 그냥 비스듬하게 내가 대충 그냥 들었다가 대충 여기 밑에 홈이 있어요. 홈에 맞춰가지고 대충 딱 놓기만 하면 이 상태로 거치도 되면서 동시에 충전까지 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충전 단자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홈에 맞춰가지고 껴놓으시기만 하면 자동으로 충전이 되고 있고요. 앞에 쪽에서 빨간색 불로 아, 충전이 되고 있구나 라는 것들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런 것들이 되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웅모닝컴에서 좀 꼼꼼하게 만들어낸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에요. 아, 이게 핸디형 청소기가 어, 충전이 무선 청소는, 무선 충전은 당연히 되지만 그냥 껴놨을 때 아, 상당히 내구성이 약하고 금방 고장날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런 비스듬한 형태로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편하죠. 그냥 청소하시다 그냥 툭 던져놓듯이 놓기만 해도 충전이 되는 거니까. 이런 소형 가전에서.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